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 준비 안 됐어요? 음, 그래요. 고린도전서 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오늘만 성경책 보시네요.
아, 성경을 보시겠어요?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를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지극 들과 우리 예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다 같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설교 제목은 초대교회가 주는 교훈이라고 했습니다. 이천 년 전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초대교회가 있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바울과 소스데네의 고린도 교회에 있는 교인들에게 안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에이디 오십오 년경에 쓰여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고린도 교회에 사실상 많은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문제점이 있기 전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많은 은사를 가졌다는 것이지요. 성경 속에 나오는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많은 것들을 가졌던 그들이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바울파, 또 게바파, 아볼로파, 나는 이것도 저것도 싫다, 나는 그리스도만 그리스도파, 이렇게 분파가 나눠졌다는 것이지. 성령이 충만했던 교회에 이런 문제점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웃게 하시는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성도는 이 땅에 파견된 하나님의 전권 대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권 대사는요, 한 국가에서 영사관으로, 최고의 영사관으로 가는 것 아닙니까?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라 했습니다. 누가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도라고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사실 열두 제자에 속하지 않은 바울로서는 늘 그것이 그 제자들로부터, 다른 유대인으로부터 공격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죽고 그 대신 마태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보면 사도하면 열두 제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신약성경을 통해서 사도된 바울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직접 만나주시고 사도로 삼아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나 또는 목사님이나 선교사들은 그럼 무엇이란 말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학적인 사도는 당연히 신약시대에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지만은 그 사명과 능력면에서는 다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모두 다 열두 제자에게 주었던 그 능력과 사명을 똑같이 동일하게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다 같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을 받은 자들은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러 땅끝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과 그 권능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전권대사, 영어로 보니까 ambassador라고 하더라고요. 국가의 외교관으로 나가 있는 대사는 국가의 대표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파송된 전권대사라는 것이죠. 무엇으로요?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전권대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연약한 것 같지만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 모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쨌습니까? 이방인 전도에 초석을 세운 그 바울은 직접 천막을 지으면서 개척하고 개척하고 많은 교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교회라. 내가 개척한 내 교회라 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상천하지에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성도에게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를요, 세상 사람들은 말을 하면은 저 건물, 우리 교회는 뭐 사 층에 있는 작은 교회지만은 세상에 나가보면 많은 큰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건물을 생각합니다. 또 기독교인 중에들도 그렇게 건물을 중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는 것은 교회의 본질은 성도에게 있다고 바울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각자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크게 두 가지로 가시적인 건물적인 교회를 의미하지만은 성도의 마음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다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의 본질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할 때에 그것이 곧 교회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다 같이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가 지체라고 했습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손도 발도 가슴도 다리도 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이 우리가 손톱만 살짝 다쳐도 아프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한 몸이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형제의 복을 인하여, 형제의 복음을, 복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것이 성도가 가져야 된다는 것. 성, 형제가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족이 복을 받을 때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성도가 잘 되는 일을 보면 축하하고 그 일로 인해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왜 그럴까요? 우리 민족만 그렇습니까? 인간의 속성의 내면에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남이 잘 되는 것을 잘 못 봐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고. 그런데 성경은 내 주변에 있는 성도가 잘 되었을 때 감사하라는 겁니다. 누구한테요? 하나님한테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과 부모의 눈으로 교회의 이웃을, 어려운 사람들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어떻습니까? 내 자녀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또 참 안타깝게도 장애를 가진 아이, 부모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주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불쌍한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더 사랑스러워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지. 이처럼 하나님과 부모의 그런 사랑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주변의 성도를 바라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 다 같이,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아끼. 아멘. 은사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머리가 되시는 주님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받은 그 목적이 교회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나오진 않지만 뒤로 이어질 때 보면 그 은사를 가지고 많은 분파가 되었다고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통변의 은사, 신유의 은사, 많은 은사를 받았지만 그 은사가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로 사용하지 않고 자기 자랑하고 하다 보니 분파도 일어나고 교회가 분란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은사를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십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은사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은사는 교회를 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교회, 가시적인 교회도 있지만은 불가시적인 교회 성도, 내 주변에 있는 성도를 위하여 그가 더 잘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권면과 사랑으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는 은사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다 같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가 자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바른 기독교 신앙은 재림 신앙을 가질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에 아, 좋은 말씀 듣고 이 땅에서 복 받고 잘 살아가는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은 재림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재림 신앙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시고 짠 하고 금방 없어진 게 아닙니다. 사십 일 동안에 제자들과 유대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하늘로 승천하실 적에 오백의 성도가 보는 그 곳에서, 감람산에서 내가 이 모습 그대로 다시 오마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으니 우리 함께 예수님을 기다리자 기다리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도 안 오고 이 년이 십 년이 이십 년이 지나도 안 오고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갈 때에 예수님이 오시긴 무엇이 오냐고 하면서 이단들이 늘어나고 불신자들이 막 웅성웅성 할 때에 신약 성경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왜요? 그 광경을 본 그 제자들을 통해서 그때 모였던 성도들이 이제 안 된다, 이거 큰일 났다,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의 기록을 남기자. 그래서 신약 성경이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재림 신앙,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그 신앙을 가져야 온전한 신앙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틀립니다. 이 아래층에 지금도 뭐 이렇게 뚝딱뚝딱 하는데요. 그들은 재림이 없습니다. 그냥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죽음 이후에 사후에 부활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다 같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자들에게 대해서는 끝까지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사람들은 약속합니다. 계약합니다. 그러나 조건이 안 맞으면 계약이 파괴될 수가 있어요. 배신할 수가 있어요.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한번 택하신 자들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지금 성경 우리 본문 속에 나오는 그 고린도의 상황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분파가 일어나고 여러 부작용이 일어나고, 그런데 바울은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날이, 영광의 날이 재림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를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분쟁이 일어나고 여러 문제점이 있었지만은 그린 고린도 교회가 재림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사회생활을 하다가 어렵고 힘들 수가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은 다시 일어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 구 절 마지막에 보면 미쁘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미쁘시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미쁘심이, 미쁘시다는 신실하다, 믿을 만하다, 그런 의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을 바울은 믿었기에 문제가 있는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미쁘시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요, 내 주변에 있는 아는 사람이요, 나를 실망시켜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변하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습니까? 다윗을 배반했던 아히도벨이 있습니다. 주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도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배반하고 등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다 같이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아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은 자신에 대한 성찰과 비량, 내 자신을 뒤에 돌아보고 회개하며 반성할 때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믿음이 성숙해진다는 것입니다. 찬양과 감사가 터져 나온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많은 문제가 있는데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그 고린도 지역은요, 사실은 항구 도시입니다. 이 지중해 저쪽으로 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모든 항구 도시는 그렇듯이 음란하고 부정하고 무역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장사를 해야 되고 그런 곳이 항구 도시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를 헬라의 다리다, 헬라의 사교장이라 그런 말도 그때 당시에 했던 그 고린도의 성도들, 신앙생활하는 성도들까지도 아무래도 그 영향을 받게 되고, 그렇지만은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회복된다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 미쁘심을 나타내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성경 구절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편 팔 장 사 절 오 절 다 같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난 한 주간 라오스에 선교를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강단에 없었지요. 왜 우리가 이렇게 모르는 민족들 나라를 위해서 가게 되는 것입니까? 왜 사도 바울은 이방인 로마에까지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으로 감사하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방인 전도의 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복음을 전혀 들어보지 못한 곳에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가 주는 교훈을 통해서 모든 문제가 있었지만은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미쁘심, 능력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부활 신앙을 갖게 하는 귀한 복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어려움과 장애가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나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헌물, 예물을.